좋아. 아, 여기 나 진짜 강남역에서 술 마시고 여기 와도 되겠다. 아, 진짜 대박인데? 다 잤어. 진짜로. 어떻게 꿀잠 잤어. 나 생각보다 되게 시원한데? 사실 어제 잠을 되게 많이 잤거든. 언제 잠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그래서 그 아저씨가 코 골더라고.
맞아, 맞아.
주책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니네가 깨우더라. 불편함을 느낄 새가 없었어. 만약에 이거 우리 회사 뭐 근처에 있으면 술 마신 다음날에 무조건 올 것 같은데?
음,
아로마 냄새인가? 가죽 소재 쾌적하더라. 여기 사우나까지 합쳐지면 그냥 뭐 <laughs> 술 다시 마신다고 봐야지. 약간 지금 미안하다. 나만 자고 안마 받고. 이게 밤에 저녁 만 오천 원?
음.
그럼 사실 그냥 일반 숙소보다 훨씬 싼 거잖아. 강남역에서 자야 될 일이 만약에 생기면 그럼 난 여기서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.